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와, <laughs> 배가가 아니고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올까요? 와, 이제 연휴가 끝나고 오늘은 화요일인데요. 비가 계속 와서 이 아이들은 비를 계속 지금 맞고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어머, 세상에. 땅, 아우, 얘는 정말 <laughs> 손톱도 안 들어가게 생겼습니다. 얘는 콩지팥지. 아, 아이들이 정말 땅땅합니다. 아우, 뭉크. 아, 너무 예쁘죠? 여기 아이들, 이 아이들이 너무 말랑말랑해서 이 아이도 어제 제가 이제 다 바꿔치기를 했죠. 바꿔치기도 하고 또 들여놓고 또 내놓고를 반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놀이터 내 아이들은 지금 다 젖어 있습니다. 왕창 젖었고요. 와, 이 아이들 조금 더 크면 제가 전부 적심을 하려고 합니다. 썬키스트, 주성 썬키스트입니다. 이 아이는 스타벅스, 맞나요? 스텔스타 SP, 스텔스타 SP인데 이렇게 피멍이 들어 있습니다. 미국 마리아 너무 예쁘죠? 아직도 물이 임브리카타도 그렇고 물이 계속 들어 있어요. 앙코르도 그렇고 아직은 놀이터에는 물이 들어 있는데요. 아이들이 전부, 그리고 조금씩 또 물이 들더라고요. 날씨가 선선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요 안젤라도 이렇게 날씨가 선선해서 그런지 뭉크도 지금 생장점 있는 데가 물이 살짝 들었어요. 원래 빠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물이 살짝살짝 들어오고 있답니다. 테라클론도 그렇고요. 또 요거 노라클론, 테라클론 전부 생장점 있는데 보시면 물이 살짝살짝 들어오고 있죠. 요거 플로리디티도 그렇고요. 물이 아이들이 다 빠졌었거든요. 빠지다가 지금 들고 있는데, 아우, 비가 계속 와요. 지금 아침에 눈 뜨자마자 어제 이제 물을 안으로 들인 아이들은 물을 다 털어줬어요. 들이고 내놓고 들이고 내놓고를 반복을 했거든요. 다 털어줬는데 요 바깥에 있는 아이들은 비가 또 계속 오니까 못 털어줬거든요. 아, 좀 걱정이 돼요. 이제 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근데 오늘 오후까지는 다 그친다고. 저희도 오늘 오전만 비 그림이 있기는 한데 지금 하늘로 봐서는 이거 보실래요? 지금 7시 반인데 하늘로 봐서는 비가 그칠 기미가 안 보입니다. 지금도 이슬비가 오고 있거든요. 아침에 새벽에 제가 그저께 바람 불고 비가 많이 와서 제가 잠을 많이 설쳤거든요. 시큰 잤다고 생각했는데 1시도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간부터 어제 <laughs> 새벽 5시까지 이 궁리 저 궁리 하다 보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그런지 어젯밤에는 조금 잘 잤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데 새벽 한 4시 반, 4시 20분에 일어났는데 비가 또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얼른 조금만 한숨만 더 자고 얼른 물 털어주러 올라가야 되겠다 하고 아침에 눈도 제대로 못 뜨고 부시시한 얼굴로 안경만 찾아서 <laughs> 끼고서는, 아, 요것도 예쁜 화분에다 제가 지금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너무 잘 크네요. 제스타 철화, 와, 한 포트 2,000원인가 1,000원인가에 요거 선물로 주신 거예요. 요거 철화를. 그때 철화가 조금 비쌀 때인데 사장님이, 와, 요거 노라 너무 예쁘죠? 노라도 이렇게 핑크핑크로 물이 들어와 있고요. 근데 눈도 제대로 못 뜨고 안경을 찾아서 막 뛰어 올라왔더니 세상에 비가 오고 있는 거예요. <laughs> 4시쯤에는, 4시 조금 넘어서는 비가 안 왔거든요. 한 5시 그때까지. 근데 이제 제가 아우 조금 더 자야 해. 지금 일어나면 이제 아주 잠을 못 자니까 조금 더 자야 해 하고 제가 더 잤거든요. 와, 어제 이 아이들 또 시들어 있었는데 지금 아주 진짜 빵실빵실합니다. 아우, 예쁘죠. 까라솔이 요새 최고의 미모를 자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놀이터가 이제 물을 털어주려고. 이 아이는 원종 벽어연은 물을 진짜 좋아해요. 제가 키워보니까 물을 안 주면 줄기가 진짜 고사돼요. 그런데 요즘 물을 한 5일에 한 번씩 아주 수시로 주고 있어요. 수시로 주고 이번에 또 비를 맞췄죠. 그랬더니 아이들이 빵실빵실합니다. 정말로. 요것도 분갈이 하고 나서 3월 20일 날 분갈이 하고 물을 안 줬거든요. 안 주고 첫물 먹었어요. 지금 첫물. 요렇게. 와, 아이들이. 그리고 백봉도 자꾸 하엽이 생기고 아이가 이렇게 못 나지길래 모르겠다, 너 실컷 물 먹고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그러고 지금 제가 물을 실컷 줬고요. 아, 요것도 지금 3일, 그저께 아침부터니까 날짜 수로는 3일째 비를 맞고 있습니다. 근데 괜찮으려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줄기가 얇으니까 뭐 우회로 물 주면 안 된다고들 그러시는데 줄기가 가늘으니까 괜찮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지금 너무 빵떡이 되긴 됐거든요. 요것도 물을 못 먹어서 저쪽에서 그랬었는데, 전부 놀이터의 아이들이 빵떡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울이랑 몇 아이들은 또 들여놓고 꺼내질 않았어요. 저 지금 이슬비가 와서 이슬비가 다 막고 있네요. 카메라도 그렇고, 제 점퍼도 그렇고. 그래서 또 너무 걱정이 돼요. 아, 저거 드라큘라도 좀 이쪽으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저게 화분이 커서 안 돌려줬더니 저쪽으로 자꾸 휘죠. 저쪽으로 자꾸 휘고 있습니다.
뭐 아가를 품은 것 같지는 않은데 저쪽으로 흰 거 보니까 햇볕을 자꾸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쪽이 제가 지금 서 있는 오른쪽이 남향이거든요. 그러니까 남향을 자꾸 따라서 <gasps> 이 아이들도 아가들 좀 보세요. <laughs> 이 아이들도 다 적심을 하고요. 전부 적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은 다 적심을 해서 개체수를 늘려야 될 것 같아요. 미라클 A 타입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물이 살짝 들어오고 있어요. 이제 또 이번에 비 맞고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 낮 온도하고 새벽 온도가 차이가 많이 안 나면 또 물이 빠질 겁니다. 빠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요즘 또 물이 들었어요. 희한해요. 날씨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몽골이 아니 팡보체 너무 예쁘죠. 사과 마리아 얼망졸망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우, 이 아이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마리아 금, 아주 진짜 안 예쁜 아이가 왔었는데 요즘 예뻐졌습니다. 분갈이 해주고 봉선화도 이렇게 예뻐지고요. 이제 비가 와서 또 안으로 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내놨다가 다 비 맞춰서 들여나온 아이들. 그리고 요 아이는 진짜 비 한 방울도 안 맞았네요. 깜빡했습니다. 요 아이는 비 한 방울도 안 맞았어요. 지금이라도 내놔야 될 것 같아요. 그 아이는 생각을 못했네요. 요 아이는 지금 보니까. 그래, 비를 조금이라도 맞으라고 내놓고요. 저쪽에 벽에 있는 콩분들도 다 꺼내놨다가 다 들여놨어요. 보시면 아이들 다 젖었어요. 이렇게 다 젖었어요. 빗물 머금고 있죠. 여기서는 비가 잘 많이 들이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싹 꺼내놨다가, 그리고 여기 서큘레이터 앞에 요 나울은 혹시라도 물 너무 비 이틀을 맞았거든요. 아이도 너무 물를까봐, 혹시라도 물을까봐 이렇게 다 들여놓고요. 어제 다 들여놓고 내놓고 한 아이들입니다. 아우, 주피터 이거 분재하고 있죠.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이것도 따로 각몸으로 다 만들어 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laughs> 놀이터 재미 들렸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요 아이도 이름을 모르는데 가이아? 맑은 가이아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 무슨 금 같기도 하고 그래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살짝 금기가 있는데 누군지를 몰라서 지금 적심하기도 그래요. 이 아이는. 그리고 이렇게 어제 물 틀어준다고 다 마사가 다 튀었습니다. 요거는 웰즈인가요? 뭔가요? 웰즈? 웰즈 맞네요. 요거는 웰즈. 요거는 금호라는 아이고요. 요거는 아메스트로인가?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 맞네요. 아메스트로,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오아이니 이렇게 안으로 다 들여놨어요. 이것도 너무 예쁘게 잘 크죠. 가시오 조금. 아, 너무 예뻐요, 이 아이도. 근데 살짝 지금 보시면 잎장이 여기는 얇고, 요 두 개는 또 크고, 여기는 여기까지는 크고, 여기 중간에 나온 잎장이 크고, 여기는 또 작게 나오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거의 분갈이 한 23년, 23년에는 제가 상토를 많이 안 썼다 그랬죠. 10% 밖에. 그래서 이렇게 들쑥날쑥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겨울에 물도 안 줬고, 물도 못 줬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잎장들이 들쑥날쑥 합니다. 요즘 뿌리 내린 아이들은 다 괜찮아요. 요즘 뿌리 내린 아이들은 들쑥날쑥 하는 아이가 없어요. 역시 상토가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된다는 말이 맞는 듯 합니다. 이렇게 상토에가 영양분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놀이터가 이제는 상토를 어느 정도 쓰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뭘까요? 이 아이는 이름이 돌려 있어서 안 보여요, 이름이. <laughs> 이건 드라큘라 비 맞춰 가지고 제가 들여놨고요. 이름을 한번 볼까요? 포지션. 여기가 포지션입니다. 포지션이고, 요 아이는 젤리인데 구스젤리 삼두군생 너무 예쁘죠. 그리고 내종, 저희 집 내종은 한엽이 안 된다고 제가 성화를 댔었는데요. 이렇게 한엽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사도군생. 와, 요 아이가 한 3년? 지금 3년째, 3년째인 것 같아요. 그래도 예뻐졌죠? 요거는 골드 젤리, 골드킨, 골드 젤리가 아니고 골드킨. 아우, 예쁘죠? 이런 녹색빛도 참 예쁜 것 같아요. 비델리오. 그리고 여기는 이 아이들도 다 비를 맞춰서 들여놨습니다. 지금 비를 머금고 있죠. 물을 다 지금 젖어 있어요. 놀이터 안에 아이들은 다 저기까지 다 젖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 젖어 있는 아이들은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들은 안 젖어 있어요. 아직도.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들은 비를 안 맞췄어요. 여기 이쪽에 왼쪽 다이, 왼쪽 화분대 1층, 2층 저 아래까지 비를 안 맞췄습니다. 한쪽만. 그리고 요 오른쪽까지는 비를 다 맞췄어요. 다 맞춰서 들여놓고 내놓고 어제 아주 셋이서 <laughs> 노동을 같이 했습니다. 아우, 요 비 맞췄더니 너무 예쁘죠? 핑크 여왕. 오, 진짜 예쁘네요. 핑크 여왕, 샤넬. 흑사금은 아직도 밖에서 비를 맞고 있습니다. 조금 들여놓고 이제 물을 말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얼른 또 나갔다 와가지고 운동을 갔다 와서 얼른 물을 털어줘야 되지 않나 싶어요. 그때까지 비가 좀 그쳤으면 좋겠는데. <laughs> 놀이터 마음입니다. 간절한 마음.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핑크마녀 보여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